And did it my way.
My Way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곡이죠. 하지만 필리핀에서는 한때 죽음의 노래로 불리며 금지된 적이 있었어요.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 노래를 꺼리고 있고요. 그 이유는 정말 놀라워요. 필리핀은 동네 노래방 문화가 있어요. 몇 집에 걸쳐 노래방 기기가 한 대씩 있고 서로 그 기계를 공유하며 노래를 부르며 술 마시는 문화가 있습니다. 헌데 수많은 노래 중 이 노래 My Way를 부르다가 사람들이 다툼을 넘어 살인 사건까지 벌어졌다고 해요. 이 사건들은 심지어 My Way Killings, 즉 My Way 살인 사건이라고 불릴 정도로 악명이 높았어요. 노래방 책이나 노래방 기계에서 그 노래만 삭제할 정도였다니까요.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? 첫째, My Way의 가사가 문제라고 말해요. 노래의 가사에 난 너가 뭐라고 하든 상관없이 내 식으로 했어 라는 내용이 있어요. 이것이 마치 상대를 비꼬며 자존심을 자극하는 느낌을 줬고 다른 노래를 예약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을 더더욱 자극시켰어요. 이런 싸움이 총기가 많은 필리핀에서는 급기야 살인으로까지 번지게 된 거죠. 가장 유명한 사례를 들어보면 정말 황당한데요. 때는 2007년 필리핀의 어느 한 술집 입구에는 그 술집을 지키고 있는 보안경비 요원이 있고 테이블과 손님들을 가로질러 술집 안쪽에는 My Way를 부르는 한 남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남성의 노래는 음정이 자꾸 틀리게 되죠. 노래 가사도 경비 요원을 자극을 했지만 남자의 틀리는 음정까지 더해져서 그 경비 요원은 결국 탕탕탕 그 남자를 쏴버린 거죠. 이후에도 이 곡과 관련된 여러 사건들이 반복되면서 필리핀에서는 My Way를 금지곡으로 지정했고 지금도 필리핀의 일부 지역에서는 My Way를 부르는 것을 꺼려하거나 아예 금지된 곳도 있다고 해요. 사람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저주받은 곡으로 여겨지고 있는 이 곡. 필리핀에서는 다른 노래를 부르는 것이 좋겠죠?